괌 미군 공군기지에서 전투 폭격기가 모두 철수했다고 씨엔엔이 보도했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시사점을 던져줄까요? 그 공식적인 이유는 괌 기지가 북한 및 중국에 쉽게 노출되어 적의 선제 공격에 취약할 수 있고 또 세계적으로 발생하는 분쟁에 대해 미국 본토에서 종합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융통성 있고 효율적이라는 주장입니다. 그러나 더 큰 이유가 있죠. 트럼프는 셰일가스를 비롯해 회복 불가능한 국영재를 살리려다 실패한 비용을 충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방위비를 줄이고 싶어하죠. 그러려면 아시아에서 평화로운 분위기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김정은이 로켓맨에서 트럼프의 친구로 둔갑한 이유도 이런 배경이 있습니다. 중국은 남중국해 진출을 본격화하는 반면 트럼프는 발을 빼는 모습이네요. 미국 패권 약화의 증거입니다. 한편 이는 원화가치 절하의 또 다른 요인입니다. 과거 한반도에 긴장 발생 시 괌에서 전투기가 날아왔는데요. 트럼프는 이제 한미일 공조체제로 대응하자고 합니다. 즉 한국도 전투기를 더 사라는 주문이죠. 국제경찰의 힘이 약화되는 만큼 우리의 자체 국방 예산은 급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김정은의 건강 이상설도 제기되었는데요. 그는 이복형인 김정남과 고모부 장성택을 살해할 만큼 내부 단속을 위해 강경책을 썼습니다. 그만큼 적이 많을 수 있습니다. 특히 그는 아직 젊습니다. 그의 자녀가 대권을 넘겨받기에는 너무 어리죠. 사실 아들인지 딸인지도 모릅니다. 그들이 성장할 동안 김여정이 통치할 가능성도 없지는 않지만 설득력이 약하네요. 이런 난감한 상황에서는 중국의 입김이 강하게 작용하지 않을까요? 김정은은 핵개발에 치중하며 대외적으로도 강경책으로 일관했습니다. 사실 중국도 초기에는 북한 로켓이 자신들에게도 날아올 수 있다고 두려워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살해된 장성택과 중국에서 공부한 엘리트들은 중국식 경제 모델을 존중했는데 이들은 망명 중인 김한솔을 추대할 경우 중국 정부가 이쪽으로 힘을 실어줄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궁극적으로 한반도 긴장이 완화되고 남북 경제 협력이 순조로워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북한 경제와 충분한 시너지를 내기까지 오히려 통일 비용이 급증할 것으로 우려됩니다. 급하게 서두를수록 독일처럼 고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퍼주기식 정책도 걱정되고요. 따라서 원화가치에는 김정은 관련 불확실성이 도움이 되지 못할 것 같습니다.